용돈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알바를 하는 거라고 애들도.
구직은 타이밍이다.
제가 방금 용돈 분쟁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30 가지고 안 돼요. 저 한 달에 보니까 한 70, 80 쓴다.
그러니까 알바를 물어와서 하라고.
야, 카드값은 내야 될 거 아니야.
용돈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알바를 하는 거라고 애들도. 아니, 돈이 충분하면 알바를 안 하겠죠?
그러니까 용돈을 올려줄 생각이 없다. 추억도 없으시다.
그러니까 알바를 구하라고 이제.
구직 기간이 길어지면 자꾸 까먹는데 지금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 다 해봐야 된다. 오늘은 보조 출연을 하기 위해 친구의 영화 촬영 현장에 오게 되었다. 와서 느꼈는데 촬영은 기다리는 게 다다. 살면서 해본 적 없던 일들을 천연덕스럽게 해내는 배우들이 신기했다.
이렇게 해. 그 재미없는 거 왜 한대?
풋살도 언제 한번 해봐야지 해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불러주어서 오게 됐다. 어슬렁어슬렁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지만 진짜 열심히 했다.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 잠시 뒤에 보실게요.
영화 같아서 <laughs> 찍어놔야겠다.
테이프가 없어. 있는 줄 알았는데.
안경이 부러졌다.
네.
아니, 어딜 맞은 거야, 쟤는.
진짜 웃기다.
이거 여러분들 공돌이 무시하면 안 돼.
이거 왜 가져왔어요?
나무젓가락으로 임시로 이어붙인 안경을 쓰고 나머지 플레이를 마저 열심히 했다. 그치만 풋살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 궁금했던 걸 찍어 먹어봤으니 됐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낙타기요.
사막 한번 가봤다고 사막을 엄청 좋아하게 되었다.
쓰레빠를 신기라고.
애기야.
아니, 이런 중요한 정보를 왜 안 알려준 거야?
왜? 왜?
관이 작다고만 얘기하셨잖아.
응, 안 시작다고 했지.
<laughs> 중요한 정보를 안 알려주고.
락이 영화표를 예매했는데 그게 리클라이너 관인 거다.
누워.
이거를 해야 돼.
아니, 그런 얘기 없었잖아요.
이거 되게 그거 같다.
덕분에 신세계를 맛봤다.
비즈니스 호텔, 아, 비즈니스 비행기.
근데 이러고 자면 어떡해?
진짜 이러고 잘 수도 있을 것 같은 편안함이었다.
비즈니스 타시고 어디 가시나 봐요.
보더라도 왜? 야, 이건 나중에, 그건 나중에 해야지.
얘기하세요.
야, 이거를 줄이 얘네가 먹어버려. 나중에 다른단 말이야, 이런 재질들은.
뭔지 몰라.
나중에 다 칼로 갈아주든가 해야 돼. 그래서 다 장단점은 있어.
나고 비브람은
다니면서. 얘네는 창만 만드는. 예?
사이즈 없다고요?
아예, 아예.
종로랑 을지로를 좋아한다. 재밌는 게 너무 많지 않나?
<laughs> 세 개나 있다고?
백병원.
되게 젊은데요? 지금 이 쓰레기를 저한테 갖다 버리라고요? 왜 자꾸 나한테 주시는 거예요? 이거?
둘이 있으면 엄청 투닥거리는데 싸우는 거 아니랍니다.
어쩌라고 이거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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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니까 그지.
뭔 소리야?